예, 오늘은 나봇의 포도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어떤 끔찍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약성경의 한 구절을 생각나게 하는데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어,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 죄가 되고 그 죄가 커지면서 결국 그 영혼의 죽음, 모든 것들의 사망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끔찍한 이야기는 바로 이 말씀의 삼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욕심이 죄가 되고 그 죄가 커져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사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이 삼 단계 구조를 통해 우리의 삶을 각자 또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교훈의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아합의 욕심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합의 왕궁 가까이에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마도 굉장히 그 위치나 어, 혹은 그 자리가 어, 누가 봐도 마음에 들고 좋은 어, 그런 포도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왕궁을 어, 더 크게 짓고 그리고 더 아름답게 짓기를 원했던 아합이 보통 권력이 생기면 그 권력을 갖고 뭘 하겠습니까? 뭐 이미 돈은 충분히 가지고 있으니까 끊임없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그러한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안 해도 그만인 일을 사람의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 욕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욕심을 갖게 되지만 나중에는 욕심이 나를 잡아먹습니다. 아합도 비슷한 모양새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상식적으로 그렇게 나봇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포도원이 내 왕궁 가까이에 있는데 내가 그것을 가지고 채소밭을 삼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너가 그 포도원을 나에게 준다면 다른 자리에 더 좋은 포도원을 너에게 내가 똑같은 크기로 너에게 주도록 하겠다. 만약 너가 돈을 원한다면 그 포도원의 값어치를 후하게 쳐서 너에게 돈을 주도록 하겠다. 뭐 요즘 같은 자본주의 시대라면 thank you죠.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더 좋은 땅으로 바꿀 수 있거나 혹은 뭐 시세보다 훨씬 더 몇 배 더 비싼 가격에 그 땅을 팔 수만 있다면 누가 그 땅을 팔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아합은 뭐 그렇게 큰 대단한 욕심을 가지고 이 얘기를 꺼냈던 건 아닐 거예요. 자신의 왕궁을 확장하고 뭔가 왕궁의 구색을 맞춰가는 상황에서 아, 저 포도원 자리에 자신의 채소밭, 채소밭의 의미는 어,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채소밭을 이렇게 만들면 너무 좋겠는데, 너무 좋겠는데, 딱 좋겠는데, 어? 그런 어떤 작은 바람? 어, 뭐 욕심까지도 아니고, 어, 아, 참 그러면 딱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사실은 나봇에게 제안을 한 겁니다. 아마도 뭐 평범한 그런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더 좋은 제안, 심지어 왕이 제안을 하는데 누가 그거를 거절하겠습니까? 거기다가 아합 왕은 뭐 무섭기로 소문이 난 그런 왕이니까 누구라도 이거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으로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나봇은 굉장한 신앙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나봇이 이렇게 아합에게 거절을 합니다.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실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대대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데리고 들어온 다음에 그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정복하고 지파별로, 가족별로 땅을 나눠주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그 지파에게, 그 가족에게 내려주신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 개인적인 어떤 어, 소유의 의미를 넘어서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도 뭐 시골에 지방 쪽에 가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대대로 어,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어떤 어, 선산이라든가 그런 어떤 땅에 대해서 비록 이름은 내 이름으로 돼 있더라도 함부로 어, 그거를 팔 수 없는 어떤 그런 의미들이 있는 거죠. 당연히 나봇으로서는, 특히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굳게 가지고 있었던 나봇으로서는 왕의 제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왕에게 이 땅을 파는 것이 내 개인적인 생각이라면 팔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우리 지파에게, 하나님이 우리 가문에게 내려주신 그러한 땅인데 이걸 내 맘대로 그렇게 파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왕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처음엔 그렇게 대단한 욕심을 갖고 시작했던 건 아닌데 막상 그게 잘 안 되고 상대방이 그 제안을 거절하게 되면 괜히 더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승부욕이 발동하듯이 어? 니까짓 게 내 제안을 거절해? 처음엔 그렇게 나쁜 마음으로 시작하지 않았겠지만 아합의 욕심이 점점 커져가고 결국 아합은 그 땅을 어떻게든 차지하고 싶은 마음에 몸에 병이 생길 정도로 그렇게 고민을 합니다. 그래도 아합은 최소한의 양심은 갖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나봇의 그 거절이 근거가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거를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하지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르고 내가 어떻게 하면 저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러한 아합의 욕심, 모든 죄악의 시작은 이처럼 크든 작든 욕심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아합의 욕심은 단순히 아이 그까짓 뭐 포도원 가지고 아이 그리고 그 포도원 그거 어 팔고 말지. 그 나봇이라는 사람도 참 사람이 융통성이 없고 좀 빡빡하네. 왕이 그렇게 제안하는데 또 후하게 돈도 쳐주겠다 그랬는데 그걸 그렇게 또 팔지를 않나. 어? 아합의 욕심도 문제지만 어? 나봇도 그거 참 뭐 어? 보기 안 좋다. 요즘 같은 세상이라면 아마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아합의 욕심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합의 욕심에는 어떤 상징성을 포함하고 있느냐? 여기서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만들겠다고 아합이 얘기했잖아요. 이 채소밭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 딱 한 군데 더 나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하고 애굽 땅을 비교하면서 어, 말씀하시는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애굽 땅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애굽 땅은 어떤 땅이냐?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의 그 땅의 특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뭐 여기서 그걸 자세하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채소밭이라는 단어를 애굽 땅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신명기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같은 단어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아합이 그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만들겠다고 할 때 그 단어로서 다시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포도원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전통적으로 포도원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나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만들겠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상징적인 의미로 보면 이스라엘을 애굽 땅처럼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앞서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아합이 했던 가장 악한 일이 뭐였어요?
여호와의 종교, 하나님을 믿는 종교를 탄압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바알의 종교, 아세라 종교를 국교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를 애굽에, 애굽하면은 그 온갖 우상의 소굴 아닙니까? 그 애굽 땅처럼 우상의 소굴로 만들겠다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의 그 욕심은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결국 그 욕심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우상 숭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세벨의 악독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자기 남편이 근심하고 있는 걸 보고, 아니 왜 그렇게 근심하십니까? 그랬더니, 아, 저 포도원을 내가 좀 차지하고 싶은데 저게 팔지를 않고, 어쨌든 명분이 어? 하나님이 자신의 집안에 주신 땅을 팔 수 없다니까 내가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내가 이렇게 근심하고 있어. 그랬더니 이세벨이 왕에게 걱정 마십시오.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그 포도원을 차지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세벨이 어떤 궤계를 펼치느냐. 아합 왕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나봇의 포도원이 속한, 나봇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비밀 편지죠. 그러면서 자신들의 갖고 있는, 자신이 갖고 있는 그 권력으로 그 장로와 귀족들에게 뭐 이미 그 전에 한통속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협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봇을 세우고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혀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고소를 해라. 그런 다음에 그 나봇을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여라. 그렇게 뭐 그야말로 악마의 계획이죠.
그런 악독한 계획을 꾸미고 실천합니다. 그럼 그 이세벨의 악독은 어디서 왔느냐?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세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아합 왕입니다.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어, 의문문처럼 얘기했지만 긍정문이에요. 그러니까 방어적으로 이렇게 되물은 거죠. 이스라엘 나라를 당신이 다스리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거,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게 당신 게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무슨 말이에요? 이 땅의 모든 것이 다 왕의 것인데 그까짓 거 가지고 왜 고민하십니까? 내가 왕께 그 포도원을 어떻게 해서든 뺏어서라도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세벨의 이러한 악독은 바로 하나님의 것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마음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런 잘못된 생각, 그런 잘못된 마음에서 우리도 모르게 악독한 죄들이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나치가 유대인들을 학살했을 때 어떤 사람도 그렇게 다른 사람을 그냥 잡아다가 아무 이유 없이 죽이면은 누가 그거를 허용합니까? 아무도 그걸 받아들이기 힘들죠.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전에 나치에서 교묘하게 잘못된 생각을 사람들에게 먼저 주입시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을 차별하고 유대인들을 혐오하게 하고 결국 유대인들을 학살하게 되는 데까지 나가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잘못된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철학이 중요하고 가치관이 중요하고 신앙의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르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세벨의 악독이 죄를 장성하게, 죄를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삼 단계가 엘리야의 저주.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엘리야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합에게 가서 한마디로 말해 저주를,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는 거지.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을 죽이고 빼앗은 거 아닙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끔찍한 표현이죠. 하지만 엘리야의 저주는 그냥 저주가 아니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저주랑은 차원이 달라요. 성경의 저주는 누가 저주를 내려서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가 나봇을 죽게 하고 그의 것을 빼앗은 것처럼 너도 똑같은 것을 당할 것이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것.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때로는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막 저주해가지고 그 사람을 죽게 만들거나 나쁜 일이 생기게 만든다? 성경에는 그런 저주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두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그거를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엘리야를 통해 어, 나를 저주해서, 혹은 저 엘리야가 나를 저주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심판을 내리셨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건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놀랍게도 그 이후의 이야기를 보면 엘리야가 아합을 그렇게 저주하고 나서 이십칠 절에 아합이 그 말씀을 듣고 뭔가 찔림을 얻고 뭔가 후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회개까지는 아닌데, 하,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자기가 한 일은 아니지만 내가 이세벨이 하려고 하는 거를 어?
잘 확인해보고 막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후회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굵은 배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그랬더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다시 아합에게 엘리야를 통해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십구 절인데요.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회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후회하고 어, 자신을 낮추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내리긴 내리지만 저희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나님이 그 재앙을 좀 유예시켜 주십니다. 아합이 약간의 겸비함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이 그렇게 자신의 심판을 유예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아, 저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또 좀 봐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아합에게 그런 기회가 생긴 것은 어쨌든 아합이 그 전에 뿌렸던 씨앗하고는 다른 씨를, 조금은 더 좋은 씨를 뿌렸기 때문에 그 뿌린 대로 조금은 더 좋은 것이 거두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욕심에 사로잡혀 어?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악독함으로 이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저주 아래 우리가 놓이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들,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아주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평소의 삶 가운데서 좋은 것들을 뿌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뿌린 그 씨앗은 결코 헛되지 않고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거두게 하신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나봇의 포도원을 둘러싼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아합의 욕심과 이세벨의 악독, 그리고 엘리야의 저주로 이어지는 이런 삼 단계의 구조는 우리의 삶에서 얼마든지 일어, 일어나고 또 반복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고리를 끊을 수 있어야 돼요. 욕심이 생겼을 때 그 욕심에서 그 고리를 끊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마음을 더럽히고 우리로 하여금 어떤 악독한 마음을 가지지 않도록 할 수 있도록 그 고리를 끊어야 돼요.
비록 우리의 악독한 마음이 죄를 짓게 하고 그거를 통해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그 고리를 끊어야 돼요. 다시 좋은 씨앗을 뿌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혹시나 우리는 지금 어떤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혹시나 죄 가운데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도 여전히 어찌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잘못된 죄의 고리를 끊게 하시고 좋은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심으며 좋은 열매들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